잠실 한강변 재건축 전쟁 시작됐다. 칠십 층 주공 오 단지와 오십 층 장미 일 차, 이 차, 삼 차. 당신의 선택은? 서울 송파구 한강변 마지막 노후 아파트들이 초고층 신축으로 변신을 앞두고 있습니다. 바로 잠실주공 오 단지와 장미 일, 이, 삼 차 이야기입니다. 이 두 곳 모두 오천 가구를 넘는 매머드급 재건축이 추진 중인데요. 도대체 어디가 더 나을까요? 먼저 입지와 개발 규모부터 비교해봅니다. 잠실주공 오 단지 현재 십오 층 삼천구백삼십 가구, 재건축 후 칠십 층 육천사백구십일 가구, 이천오백육십일 가구 증가. 장미 일, 이, 삼 차 현재 이십사 층 이하 삼천오백이십이 가구, 재건축 후 오십 층 오천백육십오 가구, 천육백사십삼 가구 증가. 두 단지는 잠실대로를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있습니다. 잠실주공 오 단지는 잠실역, 장미 아파트는 잠실나루역 인접, 지하철 이 호선 팔 호선 더블 역세권, 한강공원, 롯데타워, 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 우수합니다. 최근 실거래가도 심상치 않습니다. 잠실주공 오 단지 전용 팔십이 제곱미터 일월 삼십삼억에서 삼십사억, 사월 사십억 칠천오백만 원, 육억 이상 상승. 장미 아파트 일, 이, 삼 차 전용 팔십이 제곱미터 일월 이십삼억 오천만 원, 사월 이십육억 오천만 원, 삼억 상승. 송파구 아파트값은 올해 누적 사 점 오사 퍼센트 상승, 서울 자치구 중 일 위, 서울 평균 일 점 삼오 퍼센트의 세 배가 넘는 상승률입니다. 그렇다면 재건축의 핵심, 바로 사업성은 어떨까요? 잠실주공 오 단지 추정 비례율 백팔 점 일일 퍼센트, 개발 이익 발생 예상, 분담금 대신 사억에서 육억 정도 환급 가능성. 장미 일, 이, 삼 차 추정 비례율 팔십육 점 팔팔 퍼센트, 백 퍼센트 미만으로 개발 비용 부담 발생 예상, 추정 분담금 이억에서 사억 수준. 비례율이란 재건축 후 자산가치를 기존 자산가치로 나눈 비율입니다. 백 퍼센트 넘으면 이익, 미만이면 추가 분담금 발생 가능성 높습니다. 장대장티비가 보기엔 잠실주공 오 단지는 사업성, 규모, 향후 랜드마크 가능성 측면에서 유리합니다. 하지만 초고층 재건축은 공사비가 많이 들고 기부 체납 등으로 조합 수익이 줄 수 있으며 송파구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가능성도 있습니다. 정리합니다. 잠실주공 오 단지 높은 비례율, 환급 가능성, 한강 조망, 칠십 층 대단지, 장미 일, 이, 삼 차 입지생활 인프라 우수, 다만 분담금 이억에서 사억 정도 예상, 사업성은 다소 불리. 당신이라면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부동산 상담은 장대장TV 공이 삼사사사 오공공팔. 좋아요와 댓글은 더 깊이 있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